모란병 유경정신과 칠구구 오칠칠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라디오 조정현의 굿모닝 팝스.
이번 정류장은 금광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구단대동 주민센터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 지금 바로 지엠피 커피 알람 신청해 주세요. 분명히 힘차게 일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내일 아침 여섯 시 정각에 커피 모바일 쿠폰 보내드리면서 깨워드릴 텐데요. 오늘은 총 스무 명 뽑을 거니까요. 얼른 얼른 도전해 주시면 좋겠어요. 단문 오십 원과 장문 백 원의 추가 요금이 부과되는 문자 샵 팔구일공 아니면 샵 일공육일로 신청해 주시거나 무료인 콩 또는 마이케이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콜드플레이의 Viva la Vida.
칠 분 오.
이번 정류장은 구단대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세이프존 구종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구단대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세이프존 구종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세이브존 구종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성남 우체국 앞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성남 우체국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신흥역 사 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흥역 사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종합재단 이 단지입니다.
Smarty Weedy English. Smarty Weedy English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구문이나 표현을 문장 속에 넣어서 함께 따라 연습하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팔월 중순이라고 벌써 포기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라도 집중하시고요. 열심히 따라하시다 보면, 어, 올 연말에는 아마 분명히, 어, 달라진 무엇이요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즐기십시오. 먼저 오늘 준비한 구문 들어볼까요? Pose a question. Pose a question 이라는 구문입니다. Pose, P O S E, a question 이라는 단어들의 조합이거든요. 어, 문제, question, 질문, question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과연 이 구조에서 pose라는 것은 무슨 의미로 활용이 되었을까요? pose라고 하면 뭐 명사로는 포즈, 자세 이런 의미로 많이 알고 계시죠. 예, 근데 동사로 쓰이는 경우는 좀 진지한 질문을 할 때 쓰여요. 제기하다, 질문하다.
이번 정류장은 종합시장 신천지입니다.
문제를 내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물론 대체할 수 있는 것은 raise a question 이런 표현도 가능하겠죠. 아니면 뭐 ask a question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pose a question 이 표현에 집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요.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하죠 라는 문장이에요. 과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감이 오시죠? Let me, let me 이걸로 힌트를 한번 드려볼게요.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Let me pose a question to you. Let me pose a question to you. 네, let me pose a question to you. 네, 아주 잘 이해하셨죠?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하죠. 라는 문장을 이렇게 전달하실 수 있어요. 어, 대체할 수 있는 표현으로 바꾼다면 Let me give you a question. 네, 이것도 가능하다. 추가로 알려드리고요. 두 번째 문장입니다. 우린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해요. 아, 이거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은 이겁니다. We should pose a question to ourselves. We should pose a question to ourselves. 아하, 만들고 나니까 어때요? 어, 괜찮죠? 괜찮은 정도의 난이도였습니다. 어, 저는 사실 남들에게 질문을 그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필요에 의해서 남들에게 질문을 하려고 막 되어 노력을 하는 스타일이고요. 어, 주로 저는 저 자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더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자기애가 넘쳐서 그런지 <laughs> 스스로를 좀 피곤하게 하는 그런 편입니다. We should pose a question to ourselves. 목소리가 잠기네요. We should pose a question to ourselves. 우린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합니다. 라는 문장 이렇게 전달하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장은 난 당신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라는 말입니다. 나는 뭐뭐 하고 싶다 라는 거 아주 간단하게 I want to 이걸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최종 문장은 이겁니다. I want to pose a question here to you. I want to pose a question here to you. 라는 거예요. 어, I want to, 나는 뭐뭐 하고 싶다. Pose a question, 질문하고 싶다. Here to you. Here이라는 거 살짝 들렸죠. 그러니까 어, 저는 이 부분에서 당신에게 좀 질문하고 싶네요. 라고 하면 좀 더 정확한 의도로 해석하실 수가 있겠어요. 저는 당신에게 질문하고 싶네요. 까지 완성해봤습니다. 자, 세 가지 문장 만나봤죠? 오늘의 표현은 pose a question, 문제를 내다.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는 리듬에다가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직접 말을 해봐야 제맛이죠. 기억하시고요. Let's hit the road.
영어의 맛 느껴볼까요? Go sing. Let me pose a question to you. Let me pose a question to you. Let me pose a question to you. 오, 너무 잘하십니다. 자, 입에 착 달라붙게. We should pose a question to ourselves.
운행 전 정류장을 선택하여 주세요. 정류장 미선택 시 과다 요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We should pose a question to ourselves.